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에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6편 옹야편 9장이죠. 옹야편 9장. 논어상장 교재는요, 192쪽에서요 193쪽까지. 논어상장 교재는 192쪽에서 193쪽까지입니다. 네, 6편 옹야편 9장인데요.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대그릇단입니다. 그죠? 대그릇단. 그 다음에 밥사. 요때 밥식이 아니라 밥사를 읽죠. 밥사. 그 다음에 바가지포, 표죠. 바가지표. 그 다음에 마실엄. 그러고요, 드롤루, 드롤루죠. 누찰루. 자, 그리고 그리황, 말항. 네, 그리고요, 견딜감. 네, 그러면요, 원문을 한번 가볼게요. 원문. 네, 자활 현재회야 1단사 1표 제누황 임불감 기우 회야 불개기락 현재회야. 네, 그러면요, 작겠어요. 자활 현재회야. 네, 어질구나 해는 어질구나 해는 회여 했네요. 그죠? 네, 그리고 1단사 한 대그릇의 밥이죠. 한 대그릇의 밥과요. 1표음 한 표주박의 물이죠. 표주박의 음료 물이죠. 물로요. 제누황. 네, 누자는 누추한 거리, 누추한 마을에 있으면서도요. 있으면서도 살고 있었으니 이렇게 해석했네요. 누추한 거리에 있었으니, 살고 있었으니, 네, 임불감 기우입니다. 남들은요, 사람들은 그 근심을 견딜 수가 없으나, 네, 회야 불개기락입니다. 회는요, 그 즐거움을, 네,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죠? 현재 회야, 네, 어질구나 해요. 이렇게 했네요. 자, 그러면요, 해석 한번 볼게요. 자활 작겠어요. 어질구나 해요. 한 대그릇에 바꿔요. 한 표주박의 물로 누추한 거리, 누추한 마을에 살고 있었으니 사람들은요, 그 근심을 견딜 수가 없다고요. 그렇지만요, 회는 그 즐거움을 고치지 않았다. 어질구나 회여 했네요. 자, 그러면 문법적 해석을 한번 볼까요? 네.
현재 회야, 어질구나 해요. 자, 이때 회는 어질다. 요게 원래는 원래 문장이죠. 가 도치된 것이다. 그죠? 주어 술어의 도치다 했고요. 이렇게 주어 술어의 도치가요, 주로 감탄문과 의문문에서 이루어진다 했네요. 그리고 현재 회야, 회야 요때는요, 이가 얻는 주격 후치사죠. 그리고 제자는요, 네, 구나, 네, 감탄 종결사다. 그죠? 그리고요, 1단사 1표음 제누항 했네요. 자, 요때 단은요, 소쿠리 대광줄입니다. 그죠? 그리고 요때 사, 밥식자가 아니라 요때는 밥사자를 읽죠. 다시 말해서 밥, 동사로서 먹이다, 명사로서 밥, 곡식을 익힌 음식일 경우에는 사자를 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밥식이 아니라 밥사자로 읽죠. 일단사, 이렇게 사자를 읽습니다. 그죠? 그리고 표주박 바가지. 그리고요, 제자는 뭐뭐에 있다, 보를 취한다. 네, 그러면요, 계속해서요 볼게요. 누황은요, 누황, 누추한 거리 또는 마을입니다. 그죠? 사람이 거처하는 곳, 즉 집 또한 황이라 할 수 있다고요. 함으로 누추한 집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 했네요. 그리고 회야, 불개기락입니다. 이때 야는요, 주격 후치사입니다. 얻는 이가죠. 얻는 이가. 네, 주격 후치사. 그리고요, 계속했어요. 볼게요. 193쪽. 네, 개자는요, 고치다, 바꾸다. 그리고 기락입니다. 기락. 그 즐거움. 주의에 따르면요, 정자는 안자, 다시 말해서 아내죠. 안자의 즐거움은 한 대그릇의 밥과 한 표주박의 음료와 누추한 거리를 즐거워한 것이 아니라 가난으로서 그 마음이 얽매여 그가 즐거워하는 것을 고치지 않았다. 가난으로서 그 마음이 얽매여서 그가 즐거워하는 것을 고치지 않았다. 가난 때문에 즐거워하는 것을 고치지 않았다. 그러므로 공자께서 그의 어짐을 칭찬하신 것이다 라고 했네요. 그럼 다시 원문으로 돌아가서 한번 볼게요. 네, 자왈 회야, 현재 회야, 일단사 일표음 제누황 임불감 기우 회야 불개 기락 현재 회야 했네요. 자, 겠어요. 어질구나 회야. 한 대그릇의 밥과 한 표주박의 물로 누추한 거리, 누추한 마을에 살고 있었으니 사람들은 그 근심을 견딜 수 없으나 회는 그 즐거움을 고치지 않았다. 어질구나 해요 했네요. 네, 6편 옹야편 9장이었죠. 논어상장의 이산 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